네, 연동형 비례대표제 여러분들 요즘 많이 듣는 소리죠. 음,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페스트트랙으로 하겠다. 안 된다. 뭐 와글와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뭔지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못 봤습니다. 그래서 비전문가의 아무 말 대잔치 시사분석 두 번째 시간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뭐지? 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비례대표제하고 비교하는 형태로 아무 말 대잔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동형 비례대표제 설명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현행 선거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선거제도는 국회의원 정원이 삼백 명이죠. 그 다음에 지역에서 이백오십삼 명 뽑고 마흔일곱 명은 정당 지지율로 나눠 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투표장에 가면 표를 두 개 받죠. 하나는 우리 지역에서 괜찮은 사람 한번 뽑아봐, 이런 얘기죠. 또 한 표는 자, 정당을 한번 좋아하는 정당 찍어봐, 이겁니다. 자, 그러면 동네마다 선거를 하죠. 동네마다 괜찮은 사람 한 명 나타났어. 또 나타났어. 이렇게 돼서 모아진 게 지역구 국회의원 이백오십삼 명. 어, 정당 지지, 전국의 정당 지지 다 모았어요. 그래서 A당은 몇 프로, B당은 몇 프로이니까 <laughs> 이 마흔일곱 명을 그렇게 그렇게 나눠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국회는 요렇게 지역에서 괜찮다라고 인정받아서 온 사람 이백오십삼 명. 그 다음에 정당의 지지 비율로 정당이 보내준 사람 마흔일곱 명. 이렇게 해서 전국구 의원 비례대표의원은 나눠집니다. 자, 이게 이제 현재의 선거제도죠. 근데 현재의 선거제도가 뭐가 문제길래 연동형 비례대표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길길이 길길이 날뛸까? 자, 그러면 이유를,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이유를 보게, 보겠습니다. 자, A 정당 예를 듭니다. A 정당이 요 정당을 지지하는 표에서 A 정당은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면은 이 오십 퍼센트 사십칠 석에서 오십 퍼센트를 갖고 가겠죠. 그러면 어, 오십 퍼센트가 안 나오죠. 이게 사, 스물세 명, 스물네 명 사이에서 이게 나오니까 그러면 사람을 데려다 놓고 찢어가는 거죠. 공포영화죠, 공포영화. 예, 그게 아니고, 음, 이렇게 홀수라서 소수점이 나올 경우에는 소수점 이하가 제일 큰 수를 가진 뭐 정당이 이걸 한 명을 더 갖고 간다. 뭐 이런, 어, 공직선거법 규정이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그런 거 계산할 필요 없이 오십 퍼센트면 그냥 스물네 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A당은 스물네 석을 갖고 갔습니다. 자, 그러고 이제 그런데 A당은 정당은 인기가 좋아서 오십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어요. 근데 후보자는, 지역에 나간 후보자는 시원찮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백오십삼 명 중에 백 명만 당선돼서 돌아왔습니다. 안타깝네요. 그러면 백 명이 당선됐네요. 그럼 이 정당은 백이십사 명의 국회의원을 갖게 됩니다. 자, 좀 정리하면 우리는 두 표를 행사해서 하나는 지역에서 지역구 후보자를 뽑고 하나는 정당을 뽑는데 선택하는데 그 정당을 선택한 거는 다 모아서 비례대표 의원을 만들어주고 지역에서는 지역구 후보를, 지역구 의원을 만들어준다. 이렇습니다. 자, 가만히 보면 요 정당 지지한 거 계산하는 거하고 지역구 계산하는 게 완전히 따로 놀죠. 얘는 얘대로 계산하고 얘는 얘대로 계산합니다. 이렇게 해서 백이십사 명이 A당이 됐습니다. A당은 지지가 몇 프로라고요? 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하자는 사람은 이게 뭐가 문제길래? 입니다. 자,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현행 선거제도의 문제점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A당은 분명히 당이 국민으로부터 오십 퍼센트 지지를 얻었죠. 오십 퍼센트 지지를 얻었습니다. 그러면 국민의 뜻이라면 오십 퍼센트 지지 얻은 당은 국회의원을 오십 퍼센트 갖고 가는 게 정상이겠죠. 근데 지금 선거제도로 하게 되면 백이십사 명 정도밖에 못 갖고 간다, 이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정당을 기준으로 국민은 오십 퍼센트 지지했지만 국민의 뜻과 달리 오십 퍼센트보다 훨씬 못 미치는 결과가 나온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선거라는 것은 국민의 뜻을 알려고 하는 건데 이 선거제도는 국민의 뜻하고 맞지 않으니까 야, 바꾸자. 이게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려는 사람들의 가장 크고 유일한 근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의 말이 맞을까? 안 그러면 사탕발림이고 어떤 다른 의도를 가지고 있을까? 이 사람, 이 사람들의 말이 전혀 안 맞죠. 아니, 안 맞습니다. 언뜻 보면 맞게 보입니다. 딱 고등학교 수준, 중학교 수준에서 보면 딱 이 말이 맞, 맞는 듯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전혀 안 그렇다는 게 이게 문제죠. 자, 그러면 왜 안 그럴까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먼저 그런 걸 알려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도대체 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자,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여러분들이 투표소에 가서 찍는 거는 지금하고 똑같습니다. 정당, 정당 나 누구 좋아? 어, 우리 동네 누구 좋아? 똑같죠. 그런데 이걸 계산하는 방식이 전혀 다릅니다. 현행 선거제도는 어, 정당을 지지한 거 따로 계산하고 지역구 후보자 당선된 거 완전히 별개로 따로 계산해서 둘이를 단순히 합치죠. 근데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계산 방법에서 차이가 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단순화시켰습니다. 국회의원 백 명, 지역구 백 명. 자, 이렇게 됩니다. 계산 순서를 잘 봐야 됩니다. 먼저 그 우리나라는 그냥 따로따로 계산해요. 어, 지역구, 그 다음에 어, 정당 지지율 완전히 따로 계산해서 따로 인원을 이렇게 뽑죠. 근데 여기서는 이걸 연결시킵니다. 연결시키, 어떻게 연결시키느냐고요? 보시면 알겠죠? 자, 우선 비례대표 이 정당 지지율부터 먼저, 먼저 계산합니다. A당은 삼십 퍼센트 지지를 받았습니다. 백 명 뽑고 있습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삼십 퍼센트 지지를 받고 B당은 오십 퍼센트의 지지를 받습니다. 자, A당하고 B당이 지지율이 결정됐네요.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사전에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요, 사전에 국회의원 정수하고 사후에 국회의원 당선된 국회의원 수가 다릅니다. 다른 게 예외가 아니고 그 다른 게 정상입니다. 이걸 꼭 먼저 기억해야 어, 들으시는데 오해가 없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사전에 국회의원 정수라고 정해놓은 수보다 사후에 당선되는 사람의 숫자가 훨씬 많습니다. 그 예외적인 게 아니고 그 정상입니다. 자, 그러면 그거 알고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A당은 국민으로부터 삼십 퍼센트 지지를 얻었죠. B당은 오십 퍼센트 지지를 얻었습니다. 여기서 이 전체의 국회의원 중에 이 비율을 배정해버립니다. A당 몇 명? 삼십 퍼센트 지지 얻었다는데요. 아, 그러면 삼십 명 배정해야지. 오, 오케이. B당은 몇 프로? 오십 퍼센트 얻었다는데요. 아, 그러면 오십 명 배정하자. 자, 이렇게 아예 그냥 국회의원 인원 전체를 지지율로 이렇게 일단 배정해 봅니다. 음, 그러면 어, A당은 삼십 퍼센트 국민이 지지했으니까 그 백 명 중에 삼십 명, 와. 그 다음에 B 정당은 오십 퍼센트 지지 얻었으니까 어, 백 명 중에 오십 명, 와, 국민의 뜻하고 딱 맞아 떨어지죠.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이 보이죠. 자, 그러면 계속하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A당은 삼십 퍼센트 지지였고 B당은 오십 퍼센트 지지 얻어서 삼십 명, 오십 명을 배정 일단 받았죠. 자, 그러면 그런데 정당이 인기 있는가 하고 그 정당의 구성원이 지역에 가서 국민들에게 인정받는가 하고는 또 다르죠. 인기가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있었는데 그 오십 퍼센트의 어, 후보자들이, B당의 후보자들이 영 시원찮았다. 그럼 한 명도 당선 안 될 수도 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자, A당은 지역구에서 지지는 삼십 퍼센트 받는데 또 삼십 명 배정받았는데 지역구에서 대개 선전해서 서른다섯 명이 당선됐어요. 아, 그러면 어, 이건 뭐야? 삼십 명 배정받았는데 지역에서 서른다섯 명 당선됐는데요. 어떡하죠? 이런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면은 어떡하느냐? 어? 지역에서 서른다섯 명을 뽑아줬으면 지역에서 국민들을 무시 못하지. 너희들은 삼십 명 갖고 와야 되지만 그냥 삼십다섯 명 가져. 이렇게 해서 이 지역구에서, 어, 당선된 사람 전부를 A당이 가져버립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또 보겠습니다. B당은 백 군데, 아, 이제 열 명, 백 명 뽑으니까 백 군데에서 스무 명만 당선됐어요. 원래 오십 퍼센트 지지 얻어서 오십 명을 배정받아야 되는데 지역에서 사람들이 잘나고 못나게, 못난 건 또 다르죠. 정당이 오십 퍼센트 지지받는 거하고 지역에서 그 정당원이 잘나고 못난 거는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못난, 못난 놈이 많았던 모양이죠. 그래서 이십 명만 당선됐습니다. 어, 이십 명 당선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우리 오십 명 배정받아야 되는데 이십 명밖에 당선 안 됐어요. 어떡하죠? 어, 국민의 뜻은 너희들이 오십 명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삼십 명은 비례대표로 가죠. 이거는 배정해줄게. 이렇게 해서 삼십 명을 추가로 줘봅니다. 그래야 국민의 뜻하고 맞으니까. 이 여기서 비례대표 의원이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미 삼십 명을 넘었기 때문에 비례대표 의원을 줄 필요가 없죠. 자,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이런 식으로 운영합니다. 그래서 A는 결국에는 서른다섯 명이 되는 거고 B는 지역구에서는 스무 명밖에 당선을 했지만 지지율이 오십 명 갖고 가는 게 국민의 뜻이기 때문에 오십 명을 갖고 갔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오십 퍼센트 지지받은, 음, 국민들로부터 지지받은 B정당은 오십 명 갖고 갔어요. 어, 별 문제 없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지지받은, 어, A정당은 서른다섯 명 갖고 왔어요. 백 명 중에. 아, 이게 얼추 국민의 의사하고 또, 어, 정당의 의석률이 비슷해지는구나. 아, 이게 맞다. 음, 지금보다 훨씬 낫네. 국민의 뜻을 그대로 반영하니까. 이 단순한, 이 한심한, 이까지만 딱 보면, 이까지만 딱 보고 지나갔다는 거죠. 뒤에 많은데. 자, 그래서 이까지만 보면, 어, 그래, 맞네. 이렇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걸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는 국민의 지지율하고 정당의 의석률이 실제로는 안 맞아 들어갑니다. 지금보다 더 못해질 수도 있습니다. 다음, 무조건 국회의원 수가 늘어납니다. 뭐 앞에서 뭐 센스 있으신 분들은 벌써 아실 수도 있는데 무조건 늘어나요. 그 다음에 문제는 따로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지지율하고 의석률이 의도한 대로 같을까? 택도 없는 소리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당은 지금 백 명이고 지역구 백 개입니다. A당은 백 퍼센트 지지받습니다. B당은 영 퍼센트 지지받았습니다. 어디에서? 정당 지지에서. 자, A당은 백 퍼센트 지지받았죠. 그러면 몇 명을 배정받습니까? 일단 어, 너가 백 퍼센트네? 백 명 음, 배정했다. B당은 영 퍼센트죠. B당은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 명도 배정 못 받았습니다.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이제 지역구에서 싸웠습니다. A당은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 이상하게 A당이 지역에서 나간 사람들은 이상하게 다 부실해요. 근데 B당은 인기가 없지만 개인 개인은 그 지역에서 전부 유능하다고 평가받습니다. 자, 그래서 A당은 지역구에서 한 명도 당선 못 됐어요. B당은 백 퍼센트 당선됐습니다. 에이비당밖에 없습니다. 백 명이 당선됐습니다. 에이비당밖에 없다고 가정합니다. 자, 그러면 어, A당은 이제 멀뚱멀뚱하게 오겠죠. 우리 백 명 배정받았는데 지역구에서 한 명도 안 됐는데요. 아, 그래? 그러면 국민들 뜻이 누구 백 명이니까 백 개 가져. 이렇게 해서 A당은 백 개를 가지게 됩니다. 즉 비례대표의원 지역구에서는 다 떨어졌고 비례대표만 백 명을 갖게 되는 거죠. B는 비례, 원래 한 명도 못 가져야 되는 거죠. 하지만 지역에서 국민들이 해줬으니까 야, 너거는 정당 지지율상 한 명도 못 가져야 되지만 어쨌든 지역에서 해줬으니까 백 명이니까 무시할 수 없으니까 백 개 가져. 그래서 결국에는 A도 백 개, B도 백 개를 갖죠.
자, 그러면 이게 과연 국민의 지지율과 정당의 의석률이 같은가요? 같은가요? 볼까요? 이제 이백 명이 되죠. 처음에는 백 명에서 백 명을 사전에서는 정원으로 잡았지만 선거 결과 이백 명이 됐습니다. 자, 이백 명 중에 백 명이면 몇 프로예요? 오십 퍼센트죠. 다시 얘기하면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이러한 결과를 갖고 옵니다. 다시 얘기하면, 다시가 아니고 또 얘기하면 백 퍼센트 지지를 받아도 오십 퍼센트만 의석을 차지하고 B당은 영 퍼센트 지지를 받았지만 오십 퍼센트의 의석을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과연 지금 선거제도보다 더 일치하나요? 일치하지 않죠. 물론 이거는 극단적으로 본 겁니다. 그러면 극단적이지 않은 경우는 어떤가? 실제로 이천십칠 년에 독일에서 선거가 있었죠. 불과 이 년 전입니다. 정원이, 사전 정원이 오백구십팔 명입니다. 사후 정원이 칠백구 명입니다. 이만큼 늘어납니다. 이만큼 안 맞아 들어갑니다. 됐죠? 이만큼 지지율과 득표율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보다 지지율과 득표율이 더 일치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도입해야 된다는 그 정당 혹은 사람들의 가장 큰 근거가 안 맞는 거죠. 택도 없는 소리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이미 나왔죠. 의석수가 무조건 늘어납니다. 무조건 늘어나서 줄어들진 않습니다. 지금 제가 극단적으로 봤을 때, 극단적으로 보면 이론상 완벽하게 두 배로 늘어납니다. 완벽하게. 근데 이천십칠 년에 독일 예를 들면 오백구십팔 명인데 칠백구 명이 됐으니까, 오백구십팔 명인데 칠백구 명이 됐으니까 육분의 일이 늘어난 거죠. 육분의 일. 지금 정원이 삼백 명인데 육분의 일 늘어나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계산할 수 있죠. 음, 저는 개인적으로 국회의원 수는 좀 늘어나야 된다고 봅니다. 사회가 워낙 다양화되고 복잡화되고 전문화되니까 어, 거기에 대응하려면 국회의원 수도 늘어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어떠한 합의와 어떠한 계획 하에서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우연히 늘어났다가 그 늘어나는 정도가 다시 줄 수가 있습니다. 국회의원 수가 주는 게 아니고 늘어나는 정도가 더 많이 늘어났다가 더 적게 늘어났다가 할 수가 있어요. 전혀 예측 불가능입니다. 국민들로부터 예측 가능성을 전혀, 어, 국민들에게 예측 가능성을 전혀 줄 수 없습니다. 자, 이러한 형태입니다. 의석수가 이렇게 확실히 늘어납니다. 무조건 늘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국민의 정당 지지율하고 정당 의석률이 왜 일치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영국이나 미국은 비례대표제가 없습니다. 개인주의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역구에서 어떤 사람이 동네에서 당선됐다는 거죠. 지역구에서 사람들이 전부 다 민주적으로 당선돼서 정당성 인정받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런 사람들이 모인 숫자하고 정당의 인기 정도하고가 안 맞다 해서 뭐가 문제가 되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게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왜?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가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왜 그 지지를 받아서 더 많이 받기도 하고 더 적게 받기도 해서 사람들이 모이면 전체 정당의 지지율하고 그 숫자가 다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어거지로 왜 일치시키려 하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여러분들 내 설명 들어도 이해 잘 안 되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이 한참 설명 들어도 내 표가 어떻게 계산돼서 누가 당선되는지 알 수 없다면 그 자체가 왜곡입니다. 너무 복잡해져서 내가 이런 표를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계산돼서 누가 당선되는지 모른다면 그게 왜곡이죠. 한마디로 유권자는 누가 당선될지 모르고 선거하는 거와 똑같죠. 선거제도는 단순하면 단순할수록 좋습니다. 내가 이렇게 찍으면 누가 당선된다 라는 걸 정확하게 알 때 국민의 왜곡이, 국민의 의사 왜곡이 덜하죠. 국민은 분명히 누구를 알고 고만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찍고 안 찍고 하는 겁니다. 이럴 때 국민의 왜곡이 안 되는데 굉장히 선거제도가 어려워지면 어려질수록 국민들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찍기 때문에 그 자체가 왜곡입니다. 심지어 정의당 대표 심상정이는 뭐라고 했습니까? 어, 지금 바뀌는 선거제도는 국민들이 몰라도 돼요. 왜? 설명해도 잘 모를 거니까. 설명해도 잘 모를 거를 가지고 선거하게 되면 잘 모르고 찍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국민의 의사가 왜곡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음, 설명이 끝났습니다. 음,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한 설명 아무 말 대잔치 잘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인내심이 대단하신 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음, 비전문가의 아무 말 대잔치 시사분석이라고 이란 제목하에 취미로 지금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저도 하는 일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음, 일주일에 한두 번 올릴 예정인데 건너뛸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다음, 다음 주제는 요즘 워낙에 언론의 자유 뭐 떠들어 사서 뭐 와글와글 돼서 언론의 자유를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다. 해서 다음 시간에 언론의 자유에 대해서 어, 아무 말 대잔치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봐주신다면 저야 좋을 일이죠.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